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드디어 포르타코인이 빗썸에 원화 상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포르타코인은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코인으로서 이번 상장에서 적어도 천 퍼센트 이상의 상장빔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시간 낭비하지 않고 온전히 상장빔을 대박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빠르게 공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잘 봐주세요. 포르타코인은 오늘 오후 다섯 시 빗썸에 상장을 하는데요. 포르타코인의 경우 엄청난 세력들이 상장빔을 만들 것이라는 정보가 입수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반드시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과거에 누사이퍼라는 코인의 상장빔이 하루에 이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온 것처럼 포르타코인도 엄청난 상장빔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 대응하셔야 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저희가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코인에 대한 자세한 심층 분석은 다음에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어떻게 해야 상장빔을 크게 먹을 수 있는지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오늘 상장하자마자 초단위대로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쭉 올라갈 건데요. 반드시 이 목표가를 알고 계셔야만 아주 정확한 타이밍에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세력들의 목표가와 본격적인 상승 시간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상승 시간에 지켜보면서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매우 빠르고 급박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정확한 가격으로 대응을 못한다면 어하는 사이에 수익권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목표가가 너무나 중요한 것은 당연합니다. 급하게 오늘 상장하는 포르타코인으로 대박 상장빔을 드실 분들은 빠르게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포르타라고 문자만 보내주신다면 즉시 상승 시간과 목표가까지 빠르게 답장 드릴 테니까 이번 대박 상장 절대 놓치지 마시고 큰 수익 보세요. 정보는 물론 무료이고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보시고 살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코인판에서 구르고 구른 전문가입니다. 보통 다른 곳에서 전부 상장하고 빗썸에서 마지막으로 상장하는 경우, 특히 그게 원화 상장이다 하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인 것은 확실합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쉽지 않은 만큼 상장빔으로 수익 낸다면 그동안 손실 한 방에 다 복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신규 상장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빠르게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깜짝 정보를 하나 더 풀어보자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바로 세력들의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야만 돈을 벌기 때문에 악랄하게 무빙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무빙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열세 배 상승한 아르고 폭풍 질주하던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코인처럼 급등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으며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주의 패턴을 잡아드리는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적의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알려드리는 단기 급등 코인방을 운영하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의 코인은 급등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화면에 보이는 수익 자료들은 모두 저희 텔레방에서 추천해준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직접 매매하면서 수익을 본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니 정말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물릴 염려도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텔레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은 제 전화번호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주신다면 바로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며 모든 매매는 여러분의 자율이 맡기는 자유로운 방이에요. 어찌되었던 간에 급등 코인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 빠르게 입장 문자 주시면 텔레링크를 바로 초대 문자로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하셔서 큰 수익 같이 보면서 즐거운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